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학기에 바이러스 문제로 여러분들에게 먼저 온라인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웬만큼 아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볼 거기 때문에 새삼스럽게 소개는 생략하고요. 이번 학기에 그 정책학, 자, 이 책으로, 자, 윤성사에서 발간한 이 책으로 쉽게 쓴 정책학이라는 책을 가지고 한 학기 동안 비교적 쉽고 재미있게 정책학을 강의하려고 합니다. 자, 5분 정도의 영상입니다. 굉장히 짧습니다. 그냥 들으시면 되고요. 그 15쪽에서 26쪽까지의 너무나도 뻔한 이야기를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 정책의 어떤 개념이라든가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은 이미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언급하는 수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정책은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는데 필요한 수단에 관해서 정부가 작성한 행동 규정이라고 이 책에서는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 취업 정책, 이런 것들이요. 너무나 당연한 거, 청년 정책. 자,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수단을 정부가 작성한 것이고, 무엇을 먼저 하고 나중에 할지, 무엇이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지에 대한 규정이 바로 정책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어떤 사람은 정책을 누가 무엇을 얼마나 가질 것인지 투쟁하는 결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투쟁은 경쟁이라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습니다. 또 한 번쯤 들어보셨겠지만 사회적 가치의 권위적 배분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정책학을 배우는 이유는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인간 존엄성을 구현하고 특히 이제 실질적으로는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것이 바로 정책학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정책학은 굉장히 가치, 옳고 그름에 대한 가치를 중요시하는 규범적인 방법, 그리고 있는 사실을 잘 파악하고 관찰하려는 실증적인 방법, 그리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마치 환자를 치료하는 의사와 같은 처방적 측면이 모두 뒤섞여 있는 것이 바로 정책학의 특성이면서 정책의 특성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정책학에서 말하는 정책의 의의와 필요성에 대해서는 약 5분 정도, 5분이 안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정도로 얘기하면 충분히 더 설명을 드릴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바이러스 문제와 같이 이렇게 독특하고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는 자, 정부가 어떤 식으로 정책을 급하게 기획하고 추진해야 하는지, 자, 이럴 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또 연결이 돼 있고, 이 보건 문제와 방역 문제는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한다는 점에서 중대하고 상당히 시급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번 학기에 이 정책학을 배우면서 실질적인 정책과 연결해서 조금 강의를 또 제가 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강의를 듣게 되면 좀 더 쉽게 정책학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